이게 핸드볼이야 페스티벌이야? SK호크스를 응원하기 위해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 다녀왔어요. 선수들이 몸을 푸는 동안 감독님과 선수들 인터뷰를 진행했고요. 선수분들께 직접 핸드볼을 배워보았습니다.
왜 핸드볼 선수들은 다 잘생겼을까요? 행복했어요.
치어리더분들께 춤도 배웠는데요. 치킨, 바나나 다들 아시나요?
전 몰랐어요.
같이 릴스도 찍었답니다. 화이팅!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자리에 돌아오니까 굿즈가 있었어요.
야호!
공이랑 친환경 파우치, 친환경 미니백까지 감동. 근데 경기는 언제 보냐고요? 바로 보러 갈게요. 200% 즐기고 왔습니다. 공도 빠르고 득점도 금방 나서 쫄깃쫄깃 긴장감이 미쳤어요.
핸드볼 처음 보는데 룰이 쉬워서 따로 공부해 갈 필요가 없었어요.
하프타임 이벤트도 참여했는데요.
중간에 하는 이벤트들이 진짜 꿀잼입니다.
누가 누가 잘 던지나. 생각보다 공을 빠르게 던지기 어렵더라고요. 다시 경기에 집중! 하고 있었는데 댄스 타임에 또 저희를 잡아주셨어요. <laughs> 든든해. 퇴근길을 기다렸다가 사인볼도 받고 사진도 찍었어요. 결론! 다음 시즌에 또 와야지.